예, 어머니, 그, 헤딩하셔가지고
예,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땅끝 특공대입니다.
예, 그러십니까?
네.
나는 디지털을 잘 모르지만 열심히 교육받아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평소에 유튜브에 관심이 많았는데 특공대가 생겨서 달려왔습니다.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저는 전라남도 디지털 배움터를 홍보하겠습니다. 여러분, 디지털 배움터 전라남도 역량교육에 많이 참석해 주세요.
저는 해남 문화관광 해설가 이용기입니다. 오늘 해남 전남 소식을 여러분들께 상세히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기에 디지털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제 나이 칠십칠만 열심히 해서 즐겁고 행복을 충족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땅끝 특공대 한번 백만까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 좋은 생각입니다.
네, 만듭시다.
그럽시다.
네, 열심히 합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